안녕하세요, 뇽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파스모포비아의 리뉴얼된 주파수 측정기에 대한 영상입니다. 패치를 통해 이전 주파수 측정기와는 다르게 훨씬 세련되고 디테일해졌습니다. 외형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이 비밀은 바로 주파수 측정기 안에 있는 아이콘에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기존의 주파수 측정기는 질문을 했을 때 유령의 대답을 안 해줄 때 발견되지 않음이라는 문구가 주파수 측정기 안에 아주 잘 보이게 나왔죠. 그리고 질문에 대답을 해줬을 경우 그 질문에 대한 답을 here이나 old 등의 텍스트를 주파수에 표시해줬었고요. 이번 패치로 인해 그 기능들이 사라졌고 이제 유령이 대답을 안 해줄 때 주파수 측정기 안에 우측에 X 모양의 아이콘이 진한 색으로 활성화됩니다. 반대로 주파수 측정기에 대답을 해주면 측정기 안에 X 모양 아이콘 옆에 있는 유령 모양의 아이콘이 진한 색으로 활성화하게 됩니다. 기존에 발견되지 않음이라는 멘트가 훨씬 잘 보이고 알기 쉬웠지만 게임 분위기에 잘 맞진 않았죠. 또한 주파수 측정기에 대답을 해주는 유령의 성별에 따라 목소리도 다르고 대답해주는 멘트도 이번에 새롭게 녹음해 훨씬 분위기 있더라고요. 헌팅 시에는 주파수 측정기를 켜두면 엄청 현란한 빛을 내며 누가 봐도 위급한 상황임을 알 수 있게 빛을 깜빡이죠. 이번에 대대적으로 아이템들을 패치했는데 그중 잘 바뀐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주파수 측정기가 잘 되다가도 갑자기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문제가 발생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이 팁은 평소에 마이크도 잘 되고 주파수 측정기랑 위자보드도 잘 사용하다가 갑자기 안 되는 분들을 위한 팁이니 애초에 마이크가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나오는 영상 링크로 들어가 마이크 설정을 위한 음성팩 설치 및 가이드 영상을 보고 체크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주파수 측정기를 사용할 때 꼭 불을 끄셔야 됩니다. 불을 켠 상태로 주파수 측정기를 아무리 해봐야 대답을 해주지 않아요. 반드시 주파수 측정기를 사용할 때는 불을 꺼주셔야 됩니다. 우선 현재 주파수 측정기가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Are you here?
Next to you.
Are you here?
I'm close.
이제 Alt-tab으로 나갔다가 Alt-tab으로 들어와서 잘 작동되고 있던 주파수 측정기를 다시 사용해 보겠습니다. Are you here? Are you young? Are you old? 작동이 안 되죠. X 모양도 안 뜨는 걸 보니 인식 자체가 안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Alt-tab으로 나갔다가 아래 시작 표시줄에 있는 파스모포비아 아이콘을 눌러서 다시 들어와 주파수를 해보겠습니다.
Old.
Are you young?
Old.
Where are you?
아주 잘 작동되는 걸 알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해결하시면 됩니다. 이건 1년 전부터 있었던 문제인데 아직도 고쳐지질 않았네요. 많은 분들이 겪는 아주 사소하면서도 큰 문제이기도 한 주파수 버그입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방법이 조금 까다로워 금방 잊어버렸네요. 혹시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지금까지 뇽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